여기서 공을 때리면서 공을 이렇게 던지면서 뻗으시려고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이걸 해보시면은 진짜 틀리실 거예요.
어, 진짜 잘 뻗었어. 진짜 잘 뻗었어. 방금. 어, 공이 툭 가는 느낌? 안녕하세요, 펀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승철 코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직구, 제구, 변화구 요 딱 세 개.
그렇죠.
뭐 하체 이런 거는 다음에 하고 일단 요 세 개를 일, 이, 삼 부작 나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첫 번째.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이 귀 옆에서 공을 때리면서 뻗으려고 들어가야지, 앞에서 벌써 이만큼 밀려서 공을 때리게 되면 이 공을 던질 수 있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벌써 지금 팔꿈치는 밑으로 떨어지는데 손은 앞으로 나와 있죠. 이게 제일 잘못된 거예요. 여기서 회전이 되면서 여기서 이제 귀 옆으로 형성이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때리면서 나가주려고 해주셔야 돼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나가주시려고 해야지, 자꾸 이렇게 나가주려고 하면은 공을 그냥 밀게 돼요, 다. 예. 포인트가 없어요, 포인트가. 자, 지금 이제 좋은 자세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포인트 잊지 마세요. 포인트는 항상 귀 옆에서 던지면서 뻗는 느낌. 귀 옆에서 던지고 뻗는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여기 던지고 뻗어주라. 던지고 뻗는 거. 어, 좋다. 어, 진짜 잘 뻗었어. 진짜 잘 뻗었어, 방금. 이게 공을 잘 세게 때리는 게 아니라 잘 뻗었어. 어, 공이 툭 가는 느낌? 안 가죠. 네. 던지고 뻗어주라. 캐치볼을 할 때도 던지고 뻗어줘라. 어, 공 잘 간다. 직구를 어떻게 던지는지 다 여러분 잘 보셨죠?
포인트가 항상 귀 옆에서 던지고 뻗는다는 느낌.
그리고 실질적으로 선수들 슬로모션을 보면 다 그러고 있죠?
그렇죠.
대충 보면 여기서 던지는 것 같은데 슬로모션 보면 여기서 다 이렇게 던져놓고 뻗어주는 거죠.
던지고, 그렇죠.
자, 여러분도 한번 해서 더 좋은 속구, 직구 던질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여기 에스피엠 우리 네, 많이 좀 찾아주세요.
좋아요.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 네.